전라북도와 경상도라는 지역감정이 이제야 해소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 같습니다. 똑같이 삼십육 년을 제이씨를 다니면서 신앙은 인간 생활의 의의와 목적을 부여한다는 말을 똑같이 듣고 배웠는데 지금 저희 집 상황은 한 사람은 범죄자를 좋아하고 한 사람은 <laughs> 정의로운 대통령님을 좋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런 이념 없는 환경 속에서 저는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스승님. 이십 대도 삼십 대도 불혹의 나이 사십 대도 지천명의 나이 오십 대도 저희 부부는 사업을 키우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이념을 가지고 이때까지 잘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젠 이념이 같지 않아 더 이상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제이씨에서 배운 것처럼 사업가를 키우기 위해 저의 할 일을 하고 싶습니다. 분명히 하늘은 저에게 그 일을 하라고 부산의 인연을 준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어, 이, 저, 이 사람한테 이게 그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나를 갖다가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렇게 갖고 나 박수를 만들지 마세요. 네? 어. 나는 어떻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공부를 시키는 사람이지, 바르게 살 수 있고 그런 걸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는 사람이지, 이걸 해라 저거 해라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뭐 헤어져라 같이 살아라 하는 사람이 아니다. 누구 알아서 살아라 이렇게. 어, 처음에 말한 거를 풀어줘야 되는데, 어, 한 사람은 죄인 편을 들고, 어, 한 사람은 정의의 편을 든다라고 하는데, 죄인도 없고 정의도 없어요. 내가 아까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이게 잘 들어야 돼요. 이재명은 죄인이 아니에요. 이재명은 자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차 대전이 일어나서 히틀러는 자기 일을 한 거지 죄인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하느님의 일꾼이 아닌 것 같으냐. 우리는 깊이를 못 봐갖고 그 현장에 그거만 보고 나쁜 놈 좋은 놈 판가름을 해버린단 말이죠. 이 나라에 욕심지기는 사람이 많으면 사기를 많이 당해요. 어, 내가 실력 없으면서 욕심을 내면 사기꾼을 보냅니다. 사기꾼을 보내면 이 사기꾼이 누구냐 하면 내를 그 점검하러 간 거예요. 지금 이게.
그러면 사기를 내가 당할 것 같으면 네가 이 사람한테 사기를 당할 만한 실력인데 이걸 피했다고 사기 안 당할 것 같으냐? 정확하게 당해. 어. 사기를 치러 온 사람도 하느님의 일꾼이고 내가 욕심을 내고 있는 너도 하느님의 일꾼이에요. 이걸 점검을 이걸 갖다가 지금 넘어가야지 네가 하는 일이 성공하는 거지. 이 사기꾼한테도 당하는 게 무슨 큰 일을 해. 이런 원리를 따야 된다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재명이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내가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내를 갖다가 뭐, 뭐 이렇게 돌멩이 던지도 좋아. 하나 우리가 바르게 알므로써 세상은 빨리 정리가 돼요. 이재명이는 나쁜 사람이 아니고 이 사회의 허점을 찍어서 전부 다 이게 잘 돌아가 이게. 허점을 이용할 수 있는 사람. 어? 그러면 허점을 이용하고 나니까 아 요것도 잘못된 거, 요것도 잘못, 국민을 가리키는 이 교과서가 돼요. 우리나라의 허점이 너무 많았다라는 걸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주사파들이 왜 한국에 계속 남아있겠을까? 어, 주체사상파들 여기 한국에 왜 계속 놔놓고 전쟁을 하고 있었을까? 이 허점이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것도 전부 다 우리가 공부를 하게끔 돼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념을 두 개 다 여기 나눈 거예요. 그게 대한민국 삼팔선이 갈라진 것처럼 대한민국 안에는 이념은 좀 더 섞여 있어요. 왜? 이걸 공부하라. 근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주권을 누구한테 줬느냐면 우파한테 준 거예요. 형님들한테. 주다 보니까 경제고 힘은 좀 다 형님들이 가지고 있는데 좌파를 어떻게 했느냐? 네가 좌파 사상을 가졌다고 전부 다 몰아가지고 저쪽 구석에서 처박아 버렸어요. 그리고 사회 등재도 못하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자기 자구책을 만들어가지고 어디로 침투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자기도 살아야 되니까. 왜 지도 지식은 갖추었지. 나도 살 길은 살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투쟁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이걸 아주 교묘하게 막 파고드는 거죠. 근데 우파가 이걸 갖다가 어 계속 이걸 정리를 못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좌파 세상을 만들어버렸죠. 이렇게 되니까 우파가 미치겠네 이거. 어, 이러는 거예요. 너희들이 방치하게끔 사니까. 그러고 한쪽을 동생을 갖다 너무 몰아붙이도 안 돼요. 그럼 동생들이 사고 치는 건 전부 다 니한테 오는 거라니까. 음, 요런 것들이 우리는 오천 년 동안 했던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지금 조선이 오천 년 동안에 이 전쟁을 한 것이 천 번이 넘습니다. 이 전쟁을 누가 전부 다 전쟁을 만들었냐? 지식인들이 만들었는데 어떤 지식인들이냐? 서자들이 전부 다 전쟁을 만드는 거예요. 다른 나라 가가지고 서자들을 지식은 갖추었는데 경제를 안 시키고 정치를 못하게 했으니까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나도 지금 뭔가를 하고 싶은데 자꾸 밀어내니까 이게 좀 더 중국으로 가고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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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본으로 가고 막 이런 거예요. 어, 그거 가니까 지식을 갖춘 사람이, 일본은 무식한 나라인데 지식을 갖춘 사람이 가니까 말하는 게 다르거든, 이게. 그러면 대장들하고 노는 거예요. 중국도 굉장히 무식할 때예요. 이게 지식을 갖춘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그 말이 잘 되는 거예요. 위로 올라가요, 위로. 그 위에다가 꼬디끼 갖고 한국을 치자 이래 된 거예요. 일본도 우리나라 사람이 그 앞장을 써가 요렇게 요렇게 지략을 열어줘 갖고 데리고 와서 한국을 때린 거예요. 사람을 내몰면 이 사람이 딴 데 가서 내 힘을 만들어 갖고 복수하러 온다니까? 이게 천 번 이상 조선 나라가 이만큼 어 이게 그 침략을 받은 게 바로 그런 것들이란 말이죠. 그럼 지금 이걸 통째로 지금 우리가 이 경험을 이제 조금씩 하는 게 아니고 통째로 네 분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전부 다 그냥 조선을 전부 다 엎어버리겠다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를 무시했으니까. 이 일이 벌어지는 거란 말이죠. 응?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잘못한 거는 잘못했고 반성할 거는 하고, 어, 이렇게 진짜로 형제들은 문화 너무 몰아쳤던 게 결국은 몰아치고 나서면은 그 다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그냥 놔두고 우리는 우리 잘났다고 곰발바닥 사먹고 코브라 눈가리 빼물어 다니니까 전부 다 이게 각 부처에 전부 다 침략을 해가지고 이제 이 나라는 우리가 접수한다. 이건 뭐가 잘못된 거예요? 이런 걸 알고 나면 우리가 잘못한 게 무엇이고 앞으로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다 같이 품어안고 가야 된다라는 요번에 국민저항운동이 시작이 되는 것은 요렇게 갖고 성공을 하고 질서를 바르게 잡고 나면 누구도 할 것 없이 전부 다 품어가야 된다. 이걸 깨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응? 서자도. 어, 이제 서자는 안 따지잖아요. 이게 우리의 대한민국은. 어, 그러면 좌파라고 왜 몰아붙여가지고 저 살 길을 못 살게 만들면 야들이 더 똑똑해요.
이제 요런 데다가 지금 이런 일이 생겼으니까 이제는 좌파 우파 할 거 없이 이걸 융합을 해가지고 이 대한민국이 크게 빛을 내가지고 인류를 이끄는데 앞장을 서도록 만들어야 되는 그런 거지. 그 좌파들을 미워하면 안 돼요. 왜 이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었는가를 우리가 이걸 찾아내고 반성을 하고 이걸 바르게 잡아가려고 노력을 해야지. 이제 그런 것들이에요. 어, 그리고, 어, 그, 그걸 하다 보니까 뭐 신랑이 뭐 이렇게가 반팔하는데, 아, 그게, 이, 이걸 갖다 이해를 못 시키고 이해를 못 시키니까 뭔 거예요, 이게. 음. 이게 요걸 갖다 내가 어떻게 해라 소리는 못 하니까, 그냥 분별을 해가면서 살살 만져가세요.
우리 부부는 할 일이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나요?
부부가 뗄 수 없는 사이가 되려면 말이 통해야 돼요. 말이. 말이 주고받는 게 통하면 너는 못 떨어져요. 부부뿐이 아니고 친구도 말이 통하면 못 떨어져요. 말이 통하면 인간만 말을 해요. 지금은 말로 갖고 에너지를 주고 말로 갖고 에너지를 받고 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의 지금 현재 세상. 이 말이 꼬이면 이 기분이 안 좋아지면 니하고 딱 멀어지는 거예요. 어, 그럼 말이 잘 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당신 말을 잘 들어주면 돼요. 어, 당신 말을 잘 들어줘. 어, 내 거는 좀 참고, 어, 내 거는 놔두고 저 사람이 지금 말을 하니까 그걸 잘 들어주면 돼요. 들어주고 나서 그러고 저 사람이 할 말을 다 하고 나니까 이제 내한테 시간을 주면 나도 말 한마디 해도 되냐고 물어요. 어, 해라 그래요. 그러면 하는 거죠. 어, 근데 하니까 또 막아버려요. 그러면 안 하면 돼. 어? 어, 그러면 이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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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져요. 이래가지고 말이 통하기 시작을 하잖아요. 엄청나게 갖춰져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말 때문에 전부 다 헤어지고 말 때문에 전부 다 갖춰지는 거예요. 인간만 말을 해. 말은 내 영혼에서 나오는 거예요. 영혼에서 이 생각을 하게끔 여기다 올려주면 여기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서 전부 다 작품을 만들어 입으로 갖고 한국 사람은 한국말로, 어, 미국 사람은 미국말로, 어, 저 영국 사람은 영국말로 하는 거거든. 어, 그런 거니까 우리가 말이라는 것은 지금 말법 시대예요. 말이 법이야. 말을 잘못하게 되면 내한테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고 말을 잘하게 되면 내한테 아무리 안 좋은 것도 다 풀려요.
어, 여기 지금 우리 정확하게 인간의 본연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내가 말이 꼬인다라는 건 상대 말을 안 듣고 상대 말을 이해하려고 들지 않고 내 것만 주장을 하니까 여기서부터 꼬이는 거예요. 음, 이건 정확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만 통하면, 그래서 지금 남편하고는 헤어졌는데 친구 만나서 친구하고 말이 잘 되잖아요. 여자끼리야. 저끼리 같이 살아 이제. 어, 말이 통하면 남녀가 없어요. 지금은. 응, 같이 살아. 같이 있으니까 너무 편한 거라 좋아갖고 막 내가 이야기한 게 잘 들어주지, 지 이야기한 게 내가 잘 받아. 어떻게 헤어져? 그래 같이 사는 거예요. 어, 근데 지금은 남자끼리도 말만 잘 통하면 같이 살아요. 말만 잘 통하면. 그게 성전환 어짜고 간데 그거는 너희들이 지금, 지금 옆으로 이상하게 끌고 가는 거고, 말이 통하니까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환 놔놓고 나중에 말이 꼬여서 그만 헤어져요. 어, 말이 안 믿기면 헤어지는 세상이에요. 어? 다 컸다리니까 이제 커가지고 말로 갖고 에너지를 전달하고 말로 갖고 서로가 돕는 세상이에요. 다른 거는 전부 다 스스로 오게 돼 있어. 우리끼리 말이 잘 통하잖아. 너는 절대로 어렵게 살지를 않아. 응. 이해되세요? 네.